지금은 뭐 너무 밝아졌죠.
너무 실제 성격도 밝아지고 그분도.
네. 약간 참 그 편지 봉투에 돈을 넣어가지고 그 돈 가지고 흉터 치료도 이제 하고 싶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조금 이제 딜레마가 이게 미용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는 직업인데 사실 이게 보험이 되지 않다 보니까 비싸요. 근데 그 친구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가정 형편이 너무너무 힘들고 한데 본인이 이제 병원을 다니면서 막 여러 가지 상처받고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되게 막 마음이 막 너무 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때까지 치료를 했던 이제 그 의사 선생님들을 비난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너무 바쁘니까 그 선생님들도 그냥 그들 중에 한 명으로밖에 그 친구를 못 보는 거죠.
대학병원 가면 뭐 그 외래 진료 하루에 수백 명씩 뭐 100명 뭐 이렇게 보면 100명 중에 그냥 한 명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뭐 물론 뭐 제가 모든 사람들한테 그렇게 막 진짜 막 한 명 한 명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때 그 친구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심이 많이 느껴졌고 그 친구가 이때까지 받았을 그런 상처들이 많이 느껴져서 앞으로는 진짜 상처를 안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 이제 진료를 시작을 한 거고, 어쨌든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되게 좋았던 거는 <clears throat> 공부를 하면서 제가 제 지식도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그런 지식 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좀 더 좋은 치료법을 그러니까 솔루션을 제공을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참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지금 하는 미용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구나 라는 생각들도 하기도 하고, 이게 꼭 막 돈을, 그러니까 물론 돈을 쫓아야 되는 거는 맞지만, 근데 이거 자체가 아주 막 내가 사람의 생명에 직결되는 그런 문제는 아니지만 적어도 그래도 마음의 상처 정도는 내가 공감하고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의사의 역할을 할 수는 있는 직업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를 생각을 해보면.
유튜브 채널 명을 동네 의사 이상욱이 아니라 감성 의사, <laughs> 예, 낭만 의사, 낭만 닥터 이상욱 이렇게 했어도 저는 <laughs> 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저 역시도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거든요.
아, 네네.
너무 이게 전해져서 이 에너지가 뭐 화면으로 보시는 구독자님들께서는 저희의 대화 내용을 이렇게 보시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마주 앉아서 있으면 이게 그런 게 있습니다. 분명히 사람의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네.
원장님은 본인 스스로를 그냥 딱 한 줄로 어떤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 달라고 한다면 뭐라고 정의를 하시겠어요?
저는 그냥 어떤 환경이든 변하지 않고 그리고 그 환경 안에서 제가 맡고 있는 뭐 그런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다.
그것만큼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스스로.
네.
예, 어떤 환경이든 내가 맡은 것만큼은 최선을 다한다. 저 역시도 유튜브를 통해서 저도 이런 말씀은 영상에서 처음 드리는 거지만 오늘의 저의 모습은 이렇게 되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
음,
예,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변하는 거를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있어요.
음,
만약에 원장님은 의사가 되고 싶은 생각이 특별히 없는데 누군가가 너는 의사 집안이고 다 의사니까 무조건 의사를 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은 반감이 생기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저는 무조건 생기죠.
예, 생기거든요.
네.
누가 저보고 직장 그만 다니고 파이어족 한 다음에 유튜브 해라. 만약에 저한테 이랬다면 저는 반감이 생겼을 거예요. 직장을 더 열심히 다녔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파이어족이라는 길을 제가 스스로 택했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원장님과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저의 모습이 되기까지 사실 많은 순간순간들마다 저는 항상 목숨을 걸고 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도.
음, 음.
원장님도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셨겠죠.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직업만큼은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고, 학생일 때는 진짜 학생답게, 그리고 제가 의사가 됐을 때는 의사답게, 그리고 유튜브를 할 때는 또 유튜버답게 그렇게 행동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보통 하다 보면 목표를 정하고 걸어가시는데 보통 계획대로 안 되거든요.
네. 네.
예, 거의 사람이 하는 일이 예, 거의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전개가 돼요, 보통.
아, 그렇죠. 네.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예.
어, 근데 이제 뭐 저를 오랫동안 지켜보신 가족분들이나 이런 분들, 지인들을 보면은 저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코스모스 같다고.
코스모스.
네. 아무리 강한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기는 하는데 결국은 그 비바람 없어지면은 딱 꼿꼿하게 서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제 되게 생각보다 멘탈 약해요. 근데 굉장히 환경에도 영향을 많이 받고 막 휘청휘청 하는데 절대 뿌리는 뽑히지는 않아요.
결국에는 그 당시 상황이나 모든 것을 고려하셨을 때 피부과를 선택하게 된 배경에도 돈이 있었어요. 예.
네.
근데 돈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것도 엄청 중요하죠. 우리 삶에서. 돈은 하나도 안 중요해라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그 사람이 조금 더 위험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인생에서 돈은 엄청 중요한데 세 번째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네네.
이제 돈보다 바로 위에 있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시간이 더 중요하고 그 시간보다 첫 번째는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음, 네.
원장님 삶에서 돈은 몇 번째 우선순위에 위치해 있나요?
근데 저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저랑 생각이 되게 비슷하시고,
예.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지금 이혼을 한 상태고 제 혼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돈이 중요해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네.
예.
그리고 20대, 30대, 40대 때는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고 50대 때는 이제 제가 목표했던 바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아마 시간이 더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왜냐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음,
그리고 그 이후가 되면 60대부터는 건강이 더 중요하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거는 벌 수 있을 때는 제때 이제 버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건강한 시간만 내가 가지고 있으면 건강한 마인드와 건강한 육체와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그런 아까 말씀하신 저도 아무리 돈을 뭐 트럭으로 갖다 준다고 해도 제가 뭐 비도덕적인 그런 윤리적인 비윤리적인 그런 것들이 있다면 저는 절대 선택하지 않죠.
네. 음, 음,
그래서 건강한 시간만 있다면 돈은 벌 수 있어서 지금 당장은 제 시간에서는 젊으니까 아직까지는 젊으니까 돈을 열심히 벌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제 버킷리스트에 따라서 저도 한 세 번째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세 번째 순위 정도.
네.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제가 이제 오프라인 세미나에서는 이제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 화폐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돈보다 더 상위 개념의 더 가치가 높은 화폐로는 시간이라는 화폐가 있다.
네. 네.
예, 환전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돈이 세 번째 순위, 3순위 가치 있는 화폐인 이유는 돈으로 자유의지, 그러니까 육하 원칙을 결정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서 월가에 정말 연간 수백억씩 버는 잘 나가는 스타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돈은 그렇게 많이 벌겠지만 집에도 못 가고, 예, 그냥 뭐 오피스에서 밤새다시피 1년을 그냥 그렇게 보내고 크리스마스도 없고 뭐 명절도 없고, 예, 그렇게 지내는 사람은 돈이라는 화폐는 무궁무진하게 확보를 하고 왔지만 시간이라는 화폐를 확보하지 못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시간이 더 상위 화폐인 이유는 시간이라는 화폐는 자유의지, 이제 육하 원칙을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으니까요.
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를 이 시간이라는 화폐가 있다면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그리고 그거보다 더 상위 개념인 건강이라는 화폐는 이거를 가지고 있느냐는 두 번째, 세 번째 이 하위 시간과 돈이라는 화폐를 사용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예, 건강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수백억 수천억 그 다음에 시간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늘 저녁까지일 수도 있고, 예, 내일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네.
그런 생각들을 해봤었는데 원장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 네, 예,
네. 굉장히 공감을 하죠. 그래서 건강을 잃었던 사람들은 건강 먼저 챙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슬픔을 경험을 했던 사람들은 기쁨을 챙기게 되는 거고 기쁨을 많이 경험한 사람들은 또 슬픔이라는 감정을 알게 되듯이 전 다 똑같다고 세상 만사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시간이 자유를 박탈당하고 시간이 없어져 본 사람들은 시간을 굉장히 그리워할 것이고요. 지금 이제 아직 경험하지 못했던 젊은 친구들은 돈이 일단 없다 보니까 돈을 추구를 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진짜 와닿는 말씀이네요. 예, 본인이 경험해보지 못한, 가져보지 못한 걸 일단 가장 갈망할 수밖에 없는.
네. 네,
예.
그래서 불법 빼고는 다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의사가 되시기 전에, 예, 의사 이상욱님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이상욱님이었을 때 의사가 된 본인의 모습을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엄청 많이 했죠. 네, 엄청 많이 했죠. 1순위는요, 제 어렸을 때 그 경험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언젠가도 나도 멋진 의사가 돼서 그렇게 한번 섬이나 그런 데 한번 꼭 가보고 싶다.
음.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랑 공감도 하고 교감도 하면서 의료 지식도 나눠주고 그리고 처치도 해보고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가장 베스트였고, 두 번째는 이제 대학병원에서의 이제 내과 의사를 하고 있는 이상욱의 삶을 생각을 많이 했었었고요.
아.
그 두 가지가 가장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은 생각한 대로 된다. 혹은 사람은 자기가 믿는 대로 된다. 라는 말에 대해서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100% 공감하죠. 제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것들도 제가 생각한 대로 그게 행동과 그리고 저의 뭐 생활 습관과 이런 걸로 다 나타나서 이루어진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약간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구독자분들도 많으실 텐데,
네.
일단은 생각하고 움직이시는 게, 그리고 본인을 믿으시라는 게, 제가 옛날에 자기개발 채널에서도 항상 얘기를 했던 얘기인데, 세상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나 자신부터 일단 바꾸고, 세상에서 가장 바꾸기 쉬운 게 어떻게 보면 나잖아요.
음. 음.
제가 뭐 하와이 대저택님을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요? 못 바꿔요. 근데 내 생각과 이런 신념들은 바꾸기가 쉽거든요. 나부터 바꾸고 세상을 바꿔야지, 세상을 바꾸려고 먼저 하다 보면은 그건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좋은 말씀이네요. 세상에서 제일 바꾸기 쉬운 건 나다. 비단 투자나 돈뿐만 아니라 커리어에서 혹은 공부나 시험 같은 그런 스스로 해나가는 그런 영역에서 지금 그렇게 힘들게 책상 앞에 앉아 계실 분들께 짧게 한마디 한번 <laughs> 도움이 될 만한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상에 믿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음.
네, 저는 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뉴스도 보면은 막 부모 자식 간에도 돈 때문에 뭐 싸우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지는데, 좀 갈수록 좀 흉흉한 좀 세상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이 척박한 세상에서 나 자신을 안 믿어주면 누가 믿어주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능력은 아까 포텐셜 잠깐 얘기하신 것처럼 저는 잠재력이 그래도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든지. 근데 자신을 깨우치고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뭔가를 달려드는 것보다 일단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을 하고 내가 가진 특장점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신 다음에 나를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시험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해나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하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하와이 대저택 구독자님들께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제가 그 공부를 할 때 가졌던 태도 중에 제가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를 약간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였거든요. 저는 제가 공부를 할 때 약간 떨어져서 제 자신을 바라보는 습관을 좀 가졌었어요. 그래서 얘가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나, 정말 집중해서 하고 있는지.
아, 그거를 다른 사람이 보는 것처럼.
네, 예.
예.
그래서 약간 머리와 육체를 약간 분리를 시켜가지고 저를 키워나가는, 양성하는, 성장시키는 그런 느낌으로 항상 바라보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자기 반성의 시간을 또 많이 가졌었고, 이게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기 객관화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시선이나 사고에 갇혀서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제3자가 봤을 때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고 어떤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 실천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되짚어 보시면 나라고 하는 캐릭터를 성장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 스스로 아까 뭐 그런 잠깐 얘기하신 것처럼 나라고 하는 인격체를 내가 성장을 시키는 그런 이제 부모가 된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육신을 한번 이끌어 보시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그래서 좀 말이 좀 어려운데 자기 객관화를 좀 잘해서 제3자의 눈으로 좀 냉철하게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비판하는 그런 사고를 가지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고 싶은 그런 공부나 자기개발 그리고 여러 가지 투자나 이런 것들에 다 접목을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예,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자기 객관화, 투자가 되었든 커리어가 되었든 어떤 영역에서든 내가 나를 지켜보면서 육성한, 성장시키는 것 같은, 예, 자기 객관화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지막까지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오늘 이상욱 원장님과 나눈 저희 얘기들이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그리고 혹은 퇴근길에 오늘 하루를 고생하며 보내셨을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원장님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